안녕하세요. 드라마 있진 시민남자 리뷰아재입니다. 여러분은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의 어떤 매력을 느끼시나요? 당연히 변호사가 직업인 주인공답게 철저한 법리 해석을 기본으로 하는 재판 과정도 매력이지만 저는 무엇보다 우영우란 드라마의 담백함이 좋은데요. 채널만 돌리면 나오는 이경영도 없이 그 흔한 고구마 캐릭터 하나 없이 마라맛 물씬 나는 스토리 하나 없이도 우영우는 진한 맛을 우려냅니다. 자폐 스펙트럼 장애에 대한 새로운 시각도 열어주고 편견과 고정된 관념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이해도도 높여주죠. 마치 MSG 안 들어간 시원한 고깃국처럼 담백함만으로 여러가지 풍미를 느끼게 해줍니다. 이 두 가지 매력만으로도 우영우는 충분히 가치가 있는 드라마죠. 그런데 굳이 이렇게 간을 하지 않아도 매회 재미있고 유익한 사건으로 충분한 즐거움을 주는 우영우에 왜 엔딩마다 태수미가 등장하고 알 수 없는 떡밥들을 뿌릴까요? 진짜 매회 나오는 에피소드는 소주제이고 진정한 대주제는 우영우의 엄마 찾기일까요? 왜 굳이 중요하지 않은 서사를 배경에 깔아서 진짜 봐야 할 우영우의 메시지를 흐릿하게 보이도록 하는 걸까요? 도대체 이유가 뭘까 고민하던 그때 갑자기 6회가 떠올랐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과 목적에 신경 쓰다 가장 중요한 자수를 생각 못했던 영우와 수연처럼 우리도 엔딩에 등장하는 태수미의 모습이 당연한 엄마 찾기일 거란 고정관념에 빠져 진짜 태수미가 등장한 다른 이유를 못 보는 것이 아닌가. 영우는 고래 퀴즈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고래 퀴즈는 가지를 신경 쓰다가 줄기를 놓치게 되는 퀴즈죠. 5톤짜리 고래가 1톤짜리 먹이를 먹고 2톤짜리 알을 낳으면 고래의 무게는 몇 톤이 될까요? 재미있게도 답은 고래는 알이 아닌 새끼를 낳는다 였죠. 이 문제의 함정은 수학적으로 보이는 예를 들고 질문의 무게를 물어보니 사람들은 고래가 낳는 게 알이냐 새끼냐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무게를 구하기 바빠진다는 겁니다. 애초에 모순인 질문이지만 무게라는 포커스에 빠져 당연한 문제일 거란 착각에 빠진다. 태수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광호는 대학 시절 영우가 생겨 학교를 그만두고 영우를 키운 미혼부이고 태수미는 대학 시절 혼외자에 관한 소문이 돌았다라는 사실을 먼저 보여주어 두 사람의 묘한 연관성을 떠오르게 하죠. 그리고 거기에 태산을 노리는 한선영이 이들과 동문이었다는 사실과 그녀가 영우 엄마에 대해 안다는 설정을 통해 시청자들이 그 에필로그의 의미에 대해 그동안 봐왔던 클리셰에 입각해 해석을 하게 합니다. 아, 우광호랑 태수미, 한선영이 삼각관계였고 태수미랑 우광호랑 잘 돼서 그때 맺힌 한 때문에 한선영이 태산을 노리는 거구나. 그리고 당연히 그때 나온 애가 우영우겠구만 이라고 말이죠. 그리고 제작진은 시청자들의 머릿속에 그런 생각이 빙빙 돌 때쯤 6회 에필로그로 쐐기를 박습니다.
태수미가 딸들과 쇼핑 나온 엄마들을 부러운 듯 쳐다보고 삐뚤어진 옷을 정리하고 가는 영우처럼 그녀도 삐뚤어진 신발을 고쳐놓고 지나간다. 당연히 시청자들은 그간 빙빙 돌던 생각과 이 장면을 하나로 생각합니다. 이봐 이봐, 딱 엄마와 딸이네. 쐐기를 박는구나 박아. 단 한 번도 드라마는 두 사람이 모녀라 말하지 않았는데도 이미 두 사람은 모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질문은 어느새 태수미가 영우를 버린 이유가 되어 있죠. 고래가 알을 낳냐 새끼를 낳냐를 먼저 생각해야 하는데도 무게를 계산하고 있는 사람처럼 태수미가 영우의 엄마가 맞냐를 먼저 따져봐야 하는데 왜 버렸는지를 계산하고 있는 것. 그래서 저는 기존에 봤던 엔딩 에필로그를 싹 지우고 드라마 속에 다른 힌트들이 있을까를 찾아보며 두 사람이 과연 모녀가 맞을까에 초점을 맞춰봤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영우가 엄마에 대한 언급을 직접적으로 한 6회에 집중해봤죠. 영우는 6회에서 개양심이 내비친 모성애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영우는 이후 수연에게 어미고래와 새끼고래의 사연을 설명하며 만약 내가 고래라면 엄마가 나를 버리지 않았을까? 라며 그리움을 내비치죠. 저는 여기에 가장 중요한 힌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내가 고래라면 이라고 했던 부분 말이죠. 저는 지난 리뷰에서 드라마 속 영우는 고래와 자신을 동일시하는 관점으로 바라본다고 했습니다. 그만큼 닮은 부분이 많기 때문이죠. 마치 영우가 사회에 첫 발을 딛는 첫 출근을 사회라는 바다를 헤엄치는 고래와 같이 보여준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영우의 저 대사, 내가 만약 고래라면 이란 말은 처음으로 고래와 자신이 다름을 얘기한 겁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어미 고래의 특성 때문이죠. 어미 고래는 자신이 죽게 될 걸 알면서도 작살에 맞은 새끼 옆을 떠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자신의 곁엔 엄마가 없죠. 그래서 자신은 고래와 다르다라는 대사를 한 것인데요. 드라마는 1회부터 지금까지 영우와 고래를 하나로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엄마라는 존재 때문에 영우가 고래와 자신이 닮았다는 것을 부정하는 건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 어미 고래와 새끼 고래의 사연을 다시 한번 훑어봤습니다. 그러다 이 사연에도 딱 맞고 영우가 끝까지 고래일 수 있는 하나의 스토리가 생각났습니다. 영우가 지금 자신이 고래와 다르다라고 말하는 의미는 엄마가 없다, 즉 버려졌다로 해석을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엄마가 없을 수 있는 이유는 또 한 가지가 존재하죠. 바로 죽음 또는 희생. 어미고래는 자신이 죽게 될 걸 알면서도 라는 대사에 힌트가 있던 게 아닐까 합니다. 영우가 고래라면 영우의 엄마는 어미고래, 그리고 그런 영우 엄마는 죽게 될 걸 알면서도 새끼 고래를 버리지 않는 어미 고래처럼 강한 모성애를 갖고 있었겠죠. 개양심처럼 말입니다. 그런 영우 엄마에게 영우가 새끼 고래였을 시절, 그러니까 아기 때 어떤 선택의 기로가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그러니까 작살에 맞은 새끼 고래를 어미고래가 봤듯이 자신을 희생하지 않고는 영우를 구할 수 없는 사연 말이죠.
예를 들어 영우를 출산하면 자신이 죽게 될 줄 알았으면서도 영우를 낳았다거나 혹은 어떤 사고가 생겨 자신이 죽게 될 줄 알면서도 영우를 구했다라는 사연, 즉 영우를 위한 희생에 의해 두 사람이 이별했다는 사실을 어미고래와 새끼고래 얘기를 빗대 복선으로 깔아놓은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드라마 안에서 모성애를 어미고래와 개양심을 예로 들 정도로 강하게 표현했는데 버렸다라는 서사 말고는 해석이 어려운 태수미의 존재는 엄마로 보기 힘들지 않을까요? 물론 버린 게 아니라 버릴 수밖에 없었다든지 혹은 자신이 모르는 새 버려졌을 수는 있지만 그렇다기엔 또 우강호의 행동이 이해가 가지 않죠. 굳이 엄마가 누군지 20년 넘게 밝히지 않았으면서 오다가다 엄마를 마주칠 수 있는 변호사 업계, 그것도 한선영의 로펌에 들어간 걸 기뻐했으니까요. 보여줬던 것과 다르게 따져보면 볼수록 태수미와 우영우는 어울리지 않는다. 그렇다면 과연 태수미는 왜 계속 등장할까? 단순히 우영우의 엄마일 수 있다는 맥거핀을 주기 위해서 아닐 겁니다. 그렇게 쓰기엔 진경이란 배우가 너무 아깝죠. 저는 2회 리뷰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태수미의 인터뷰가 계속 신경 쓰입니다. 굳이 아들을 집에서 컴퓨터만 하는 아이라 소개했다는 점. 그래서 저는 태수미 또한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가진 아이의 부모 같습니다. 6회 등장한 에필로그에서 딸과 쇼핑하는 다른 사람의 모습을 부러워한 것도 자신에게 딸이 있지만 함께하지 못해 아쉬워하는 게 아니라 단순히 자식과 함께하지 못하는 아쉬움을 표현한 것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집 밖으로 나오지 않는 아들을 생각했던 거죠. 신발을 정리하는 것도 늘 정리정돈에 강박이 있는 아들 덕분에 생긴 버릇이고요. 그래서 저는 차후 에피소드 중 태수미와 아들에 관한 에피가 등장하고 그 사건의 변호사로 우영우가 등장하며 두 사람이 연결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런 스토리라면 그동안의 정서를 해치지 않으면서 영우는 계속 고래가 될 수 있고 반전도 자연스럽게 줄 수 있지 않을까요? 과연 여러분은 영우와 태수미가 어떤 관계라고 생각하십니까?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리뷰어제는 또 다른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